안녕하세요 여러분, Car MVP, Car MVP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X-픽업입니다. 프리미엄 세단과 에스유브이로 세계적인 명성을 얻은 제네시스가 드디어 픽업트럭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했습니다. 럭셔리와 실용성을 동시에 추구하는 이 새로운 모델은 디자인, 성능, 편의성 모두에서 기존의 픽업트럭들과는 차별화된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외관, 실내, 성능, 가격까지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X-픽업의 외관은 첫눈에 압도적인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제네시스 특유의 crest 그릴과 두 줄로 구성된 엘이디 헤드램프가 전면부에 강렬한 인상을 주며 대형 후드와 근육질의 펜더 라인이 차량의 강인함을 더욱 부각시킵니다. 옆모습은 에스유브이와 트럭의 경계를 허문 듯한 세련된 디자인으로 프리미엄 브랜드다운 고급스러움이 묻어납니다. 뒷부분 역시 제네시스의 디자인 언어를 그대로 반영한 두 줄 리어 램프와 넓은 테일게이트가 조화를 이루며 기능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이십일 인치 알로이 휠은 기본 장착이며 오프로드 전용 휠 옵션도 제공되어 도심 주행뿐만 아니라 험로 주행에서도 뛰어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제네시스가 왜 럭셔리 브랜드인지 바로 실감하게 됩니다. 고급 나파 가죽 시트와 천연 우드 trim, ambient light가 어우러져 마치 고급 호텔 라운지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이천이십육 X 픽업은 더블 cab 구조로 넓은 이 열 공간을 확보했으며 성인 세 명이 앉아도 전혀 불편함이 없을 정도로 여유로운 공간감을 자랑합니다. 십오 인치 오엘이디 터치 디스플레이와 디지털 계기판은 직관적인 유아이를 갖추고 있으며 제네시스 커넥티드 서비스를 통해 차량 상태 확인, 원격 시동, 내비게이션 업데이트까지 모두 스마트폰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또한 렉시콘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이 탑재되어 실내에서의 음향 경험도 한층 풍부해졌습니다. 성능 측면에서도 제네시스 X 픽업은 결코 뒤처지지 않습니다. 기본 모델에는 삼 점 오 리터 브이식스 twin turbo 가솔린 엔진이 탑재되어 최고 출력 사백십오 마력, 최대 토크 오십육 점 삼 킬로그램, 엠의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여기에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상시 사륜구동 시스템이 결합되어 고속 주행은 물론 오프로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제공합니다. 또한 전기차 모델도 함께 출시될 예정으로 일 회 충전 시 약 오백오십 킬로미터 이상 주행 가능한 dual 모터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이 탑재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양한 주행 모드, 전자식 서스펜션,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 포함되어 운전의 재미와 안전을 동시에 만족시켜줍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X 픽업은 기본 가솔린 모델 기준으로 한화 약 칠천오백만 원부터 시작하며 고급 trim과 전기차 모델은 약 구천만 원에서 일억 원 사이로 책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trim별 옵션과 사양에 따라 가격은 달라지겠지만 제네시스가 선보이는 첫 픽업 모델이라는 점에서 충분한 가치를 지닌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경쟁 모델로는 지엠씨 시에라, 포드 에프 백오십, 그리고 리비안 알일티 등이 있지만 X-픽업만의 고급스러운 감성과 정교한 주행 성능은 분명 독보적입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X-픽업에 대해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앞으로 픽업트럭 시장에서도 럭셔리의 기준을 바꾸게 될 이 모델이 어떤 반응을 불러일으킬지 매우 기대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